출애굽기 40장 17절을 보면 성막이 완성된 때가 바로 2년 1월 1일이었습니다. 성막이 완성되자 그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이제 봉헌 예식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2월 1일이 됐을 때 인구 조사를 하라고 그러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광야를 출발하기 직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뭘 지키라고요? 예, 유월절을 지켜라. 이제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잖아요. 뿌리, 정체성이고, 그 정체성이라는 말이 무엇이냐면 나는 누구냐 하는 거예요. 그런 나의 위치는 무엇이며 그 위치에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결정짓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어떻게 보면 공동체로서 국가로서 출발점이 뭐였냐면 바로 그들의 정체성, 그들의 정말 존재, 그리고 그들의 어떤 삶의 방향, 그것을 결정짓는 것이 뭐였냐면 바로 유월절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유월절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유월절의 은혜를 잃지 않는 것이 너무나 그들에게는 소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정체성을 지켜주는 것이었고 그들의 삶의 의미와 방향을 결정지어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과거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항상 과거 그리고 오늘 현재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를 이렇게 승리하며 통과해서 약속의 땅에 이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유월절의 신앙을 지키는 것과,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구름기둥 불기둥, 그것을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오늘로 얘기하면 우리에게는 성령의 인도하심, 그것을 확신하는 믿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를 성공적으로 이렇게 승리하여 지나가야 되잖아요. 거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약속의 땅에 다다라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하나는 유월절 신앙을 지키는 것, 두 번째로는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 그것을 믿고 그 인도하심, 그 보호하심을 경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15절부터 23절의 내용인데, 바로 이제 이 구름기둥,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불기둥, 우리가 그렇게 많이 배웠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쩌냐면 진을 치고 쉬는 것과 또 행진을 해서 나아가는 것은 무엇으로 결정을 했냐면 그냥 그들이 그렇게 임의로 결정한 게 아닙니다. 철저히 그 구름이 움직이는 것에 따라서, 그래서 그 구름이 딱 멈추면 거기서 진을 쳐야 했고, 그들이 또 구름이 움직이면 뭘 해야 될까요?
빨리 이제 이 이동 준비를 해서 텐트를 걷고 성막을 걷어서 진영을 갖춰서 또 이렇게 행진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름이 어쩌냐? 그냥 이틀을 머무르면 그대로 있어야 되고 1년을 머물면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들은 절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들은 얼마나 멀리 빨리 가느냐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중요했던 것은 뭐죠? 그 구름의 인도. 그러니까 이제 모세를 통해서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구름을 통해서 모세에게 명령을 내려요. 그럼 모세가 명령을 내리잖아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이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광야를 이겨내는 그런 비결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항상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것을 이제 모세가 또 명령을 내려서 그렇게 그들이 진을 치거나 이동하는 것을 결정해야 했기 때문에 그들은 성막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그리고 항상 성막을 바라보아야 했던 것이죠. 정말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잖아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에 대한 감격, 그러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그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고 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신앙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셨다는 사실이 2000년 전에 일어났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믿어서 그 믿음이 현실화돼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 임한 건데, 그런 거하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유월절에 다 장자들이 죽어나가는데 그 유월절에 피를 바른 그 집안만은 살아났어요. 어떤 것이 더 생생할까요? 제가 볼 때는 이 구약의 유월절이 훨씬 더 생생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쨌든가요? 유월절을 지키든가요, 안 지키든가요? 못 지켜버리잖아요. 결국은 그들은 광야에서도 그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호수아의 땅 한 번 지키고 한참을 지나 나라 끄트머리에 히스기야, 요시야 왕, 그 다음에 포로에서 돌아와서 에스라를 통해서 그때 유월절이 지켜졌을 뿐이에요. 그 말은 뭔 말이냐면 그들의 정체성, 정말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의 하나님이 되어주고 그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사실 자체를 그들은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뭐 때문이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은 한 순간이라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로 인하여 내가 주어진 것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영생의 생명을 얻었다라는 이 신앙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런 과거에 이루어진 구원의 사건과 더불어 오늘이라고 하는 현 시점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신앙은 뭐냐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실제로 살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구름기둥, 불기둥은. 그러면 밤에는 사막이 얼마나 춥고 어둡습니까? 그런데 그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지켜주었습니다. 그들은 온기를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어두운 칠흑 같은 광야의 그 무서운 밤을 그 불을 밝힘으로 인하여서 그들을 또한 안전하게 보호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이 오늘 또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를 보호하신다는 그 정말 따뜻한 그 불을, 그리고 어두움에서 뭔가 밝혀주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과연 얼마만큼 여러분 체험하고 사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이제 어디서 멈춰야 되고 어디에서 가야 되며 심지어는 어쩌냐, 보폭을 어느 정도, 빠르기를 어느 정도, 방향을 어디로 할 것인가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성령의 분명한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따라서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유월절의 신앙을 지켜야 되는데 잊어버렸잖아요. 더불어서 우리는 사사시대 이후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소견이 옳은 대로 살아버렸잖아요. 그렇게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훈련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광야에 들어갔더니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망해버렸죠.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실패하고 거듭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불순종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불평하며 그 세운 지도자들을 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은 어떻습니까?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편 37편을 한번 봐볼까요? 시편 37편 23절로 24절을 보시면 예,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수없이 넘어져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 어쩌십니까? 예, 우리를 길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붙잡아서 일으켜주시고 함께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광야는 그렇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정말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그 광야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순종하는 것이죠. 오늘 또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십니까? 내가 행동을 하고 내가 뭔가를 계획하고 내가 뭔가 선택을 하고, 여러분 정말 그럴 때마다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하느냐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살아있고 그 성령님이 내게 친히 내게 그렇게 말씀하시며 그 말씀하신 것에 대해 민감하게 정말 그 성령의 음성을 캐치해내고 어떻게 하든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하는 방향과 우리의 마음에 그런 신앙의 자세와 태도가 갖춰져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은 뭐냐면 광야를 승리하며 통과하느냐, 아니면 그 광야에서 결국은 헤어나지 못하고 망하느냐, 그걸 결정하는 겁니다. 광야가 어딜까요? 오늘 우리는 광야교회 아닙니까? 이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끝까지 그 믿음의 여정에 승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누굴까요? 저 여한 있더라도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그래서 나의 신앙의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 그리고 오늘도 살아 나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과 보폭을 맞추어서 한 방향으로 함께 걷는 순종의 그 길만이 이 광야 여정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절을 보시면 우리 같이 볼까요? 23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쫓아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을 쫓아 진행하고 또 모세로 전하신 여호와의 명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이 직임을 지킨다는 게 정말 우리는 살펴봤잖아요. 자, 제사장이 있고 대제사장이 있고 레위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들이 있죠. 일반 백성들은 군대 조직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군대 이상으로 자기 삶을 전체를 드리는 헌신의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정해신 자기 어떤 직임을 따라서 그 자리를 잘 지키고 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전해주신 그 명령을 따라서 순종할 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를 출발할 수가 있었고 그 광야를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도 정말 성령님이 내 안에서 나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때로는 위험한 순간에 어두운 순간에 나에게 지혜를, 영적인 그런 불을 밝혀주셔서 나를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음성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 어떻게 하든지 뭔가를 결정할 때, 뭔가 계획을 세울 때, 뭔가를 선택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만이 결국 이 세상을 이기고 우리가 믿음의 여정 가운데 승리하며 정말 그 광야 같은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을 맛보며 결코 고난과 힘든 그런 여정만은 아니라 정말 승리하는 그런 여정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늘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